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는데요. 집에 손님이 오시면 주막에 가서 막걸리 한 대 받아와라 하고 주전자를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주막까지는 어린아이한테 너무 멀다고 느꼈습니다. 그래도 곧바로 갔다 오면 얼마 안 걸릴 수 있는 거리인데요. 더 어린아이한테 주전자를 들려주고서 주막에 가서 막걸리 받아와. 올 때 잘 들고 와야 돼. 그러고 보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집에서 주막에까지 가는 동안에는 들길도 있고 물도 흐르는 개울가도 지나야 합니다. 길 가는 동안에 좌우로 길 옆으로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길 옆으로 풀벌레들이 놀고 있고 신기해서 그거 잡으려고 주전자는 길가에 두고 그것들과 놀고 있어요. 또 길을 가다가 도랑물 속에 개구리들이 놀고 있는 걸 보니까 개구리 한 마리 잡아서 놀다가 자기가 지금 막걸리를 받으러 주막에 갔다 와야 한다는 걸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집에서는 아, 이 녀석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주막에 몇 번은 갔다 오고도 남을 시간인데 하면서 걱정이 돼서 엄마가 쫓아가 보니까 또랑물에 들어가서 아이가 놀고 있네. 아, 이놈아, 거기서 뭐해? 막걸리 받은 주전자는 어디 있어? 아이가 너무 어릴 때 심부름을 보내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길 옆으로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눈길을 끌면 그냥 따라가 버려요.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 알아요? 생각이라는 건 그 자체로 또 다른 하나의 꿈속인데 우리가 일상에서 움직일 때 무엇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관찰해 보세요. 어느 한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따라서 몸이 움직입니다. 물을 마시는 거, 화장실에 가는 거, 어디를 가고 누구를 만나는 거, 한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생각이 일어난다고 해서 다 몸이 움직이는 건 아닌데 아이가 막걸리 받으러 주막에 가는 길에 주변에 너무나 많은 볼거리들이 이 아이의 마음을 홀리는 것처럼 내 속에 일어나는 오만 가지 생각들 중에 어느 한 생각을 쫓아갑니다. 그 생각이 그 순간 나를 지배합니다. 어떻게 생각이 물질화돼서 내 현실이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오렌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렌지가 떠올랐으면 신맛에 입속에 침이 나왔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을 보면 입속에 침이 고여서 꼴깍 침이 넘어갑니다. 생각에 따라서 몸 반응이 즉시 일어나죠. 오렌지나 음식 생각이 아니라 과거의 수치스러운 일이나 너무나 생각하기 싫은 치욕스러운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데 그 생각에 끌려 사로잡히게 되면 몸 반응은 스트레스 상황이 돼서 즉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근육은 경직이 되고 오장육부도 긴장이 되고 심장 박동이 달라집니다. 숨쉬는 호흡도 달라지죠.
과거 기억들 중에 부정적인 생각들, 유쾌하지 못한 생각들을 긴 시간 자주 많이 하고 있으면 몸에 즉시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면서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루에 5만 가지 생각들 중에 90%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좀 더 길게 많은 시간 할수록 고치기도 힘든 악성 질병으로 커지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물질화되고 내 삶의 현실이 됩니다. 생각은 그에 따른 감정을 일으키고 감정은 몸 반응을 거치면서 현실로 나타나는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내 생각을 내 스스로 컨트롤하고 다룰 수 없다면 내 삶은 운명이 짜여진 대로 흘러가면서 더 악화됩니다. 업, 카르마 에너지를 해소하러 와서는 더 악업만 짓고 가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생에서 그 많은 시련과 고난과 공부를 하고 체험 경험들을 해보고도 우리는 겨우 일생의 교훈 몇 개만 얻는 수준밖에는 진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결과가 나왔지요. 주막에 막걸리 받으러 갔다 오는 아이가 길가에 많은 것들에 눈길이 가면서 거기에 잡히면 심부름이라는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처럼 하루에 5만 가지 올라오는 잡생각들 중에 어느 한 생각 하나를 쫓아서 거기에 홀딱 빠져 사느라고 우리 본질을 잃고 뭘 해야 되는 사람인지 잃어버리고 무의식 중에 생각에 끌려 감정에 끌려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의식 중에 나도 모르게 살고 있는 걸 잠든 중생이라 하죠. 그러면 어떻게 의식적이 될 수 있을까요? 깨어서 살아라. 깨어서 산다는 건 내 속에서 올라오는 모든 생각, 감정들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자각이 되는 상태입니다. 알고 자각이 되면 그 생각 따라서 삼천포로 빠지지 않습니다. 알고 자각 상태로 살면 감정에 끌려가 사로잡히지도 않아요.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생각, 감정이 오르내리기 때문에 발생하잖아요. 마음 다스려라, 감정 컨트롤해라 그러는데 이미 저질러 놓고서 엎질러진 물을 보고서 뭘 컨트롤해. 이미 한번 상해버린 감정은 원위치로 돌리기가 참 힘듭니다. 상하기 전에 다스리는 조치를 취할 수 있어야 되죠. 이것이 깨어있어라 하는 중요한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항상 깨어있어라 2000년 전에 말씀을 주고 가셨는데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깨어있으라 하는 게 어떤 상태인지 감이 없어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 운명의 노예로 사는 거죠. 깨어있어야 길을 잃지 않고 길 옆으로 새지 않고 곧장 내 인생을 나로서 살 수가 있는데 깨어서 산다는 건 내 안에서 올라오는 모든 생각들, 감정들을 지금 이 순간에 알아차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각이 됩니다.
그러면 아, 그렇게 피곤해서 어떻게 살아? 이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피곤하지 않습니다. 무의식 중에 생각, 감정에 끌려 사는 것이 지옥이지, 깨어서 자각 상태로 살면 거기가 천국이고 극락이지, 이 맛을 알면 절대로 놓칠 수가 없습니다. 내 속에서 올라오는 모든 생각, 감정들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자각이 되는 상태로 깨어 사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이 생애 최고의 날이 되시길 축복하고 응원합니다.